일단 원래 배터리 12V짜리를 들여대고 이제 13.6 인산철로 바꿀 겁니다. 원래 오디오 전용도 인산철이기 때문에 같은 거로 같은 전압을 해주면 충전할 때 문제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했고, 이거 하기 전에 alternator의 전기가 어떻게 해서 차체로 전달되고 배터리로 오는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alternator가 요 엔진 여기 있으면, 엔진이 있으면 보통 팬 벨트 쪽에 이렇게 팬 벨트가 있고, 거기에 보통 alternator 엔진이 걸려 있습니다. 저기 보면 구리선 있는 거 보이죠? 저기 alternator입니다. 발전기죠, 발전기. 여러 발전기입니다. 근데 여기에 다이오드랑 regulator를 통해서 직류로 이제 바뀌는 거죠. 요 보면은 이 뒤편에 보면 저게 고무캡 같은 게 보이죠? 저기 지금 화면 센터에 고무캡, 저게 이 플러스 선을 보호하기 위해서, 쇼트를 보호하기 위해서 꼽아놓은 겁니다. 그래서 이게 flexible, 여기 눈에 보이는 flexible 이 파이프를 통해 가지고 현재 이리 통해서 요리 와 가지고 요리 와서 요 앞에 이제 요 선이 alternator에서 충전되는 선입니다. 요거는 오로지 오는 선입니다. 가는 건 아니고. 그리고 그럼 플러스는 이리 다이렉트로 오는데 휴지 없이 다이렉트로 옵니다. 다이렉트로 이제 배터리로 왔죠. 그럼 마이너스는 어디냐? 마이너스는 자동차 샤시 자체가 이 엔진 자체가 마이너스입니다. 그리고 엔진 자체가 마이너스인데 alternator 저 그 몸체가, 저 벨트에 물려 있는 alternator 몸체가 엔진 샤시에 이렇게 엔진 몸통에 이제 체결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마이너스는 alternator 그 샤시 몸통이 마이너스고, 그 몸통이 엔진으로 체결되어 있으니까 엔진 자체로 엔진의 이게 그 성분이 알루미늄 또는 쇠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기가 통하지 않습니까? 그 볼트로 체결되어 있으니까 저 볼트 보이죠, 양쪽으로. 그러니까 엔진 자체가 마이너스니까 선이 없는 거죠. 선이 없고, 대신에 엔진은 중요한 거는 여기 보면 볼트 3개 보이죠. 이 볼트 3개가 엔진 미미입니다. 양쪽 다 있습니다. 이 엔진 미미가 뭐냐면은 엔진하고 차체를 이렇게 연결해 주는 관절 역할을 합니다. 관절인데 그 현재 엔진 미미가 여기라고 봤을 여긴데 요 볼트 3개 보이죠? 요거는까지는 엔진하고 연결, 요 엔진의 블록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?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요까지는 마이너스가 오는 겁니다. 그런데 하단부에 또 볼트 하나 보이죠? 저게 보이는 거 고무 바킹, 고무 요 레바 밑에 저 볼트가 양쪽으로 있는데 저기 이제 샤시, 차체 샤시와 연결되어 있는 볼트죠. 저 볼트 다이 브라켓과 요 위에 있는 넙떡한 삼각형짜리 이 브라켓 사이에 고무 관절이 있는 거죠. 고무 여기 요게 고무 관절입니다. 요게 고무 관절인데 이 고무 관절은 고무기 때문에 전기가 안 통하는 거죠. 그래서 그 엔진 몸통의 마이너스 전기가 이 차체로 못 건너오는 겁니다. 이렇게 못 건너오죠. 그래서 뭐로 되어 있느냐 하면 이제 이거로 되어 있는 겁니다. 여기 보면 요 쇼바 바로 위에 자리에 보면 요 볼트 두 개 조아져 있고 요 선이 보이죠. 요 선. 요거는 좀 납작한 선이죠. 선이 요 뒤에 보면 엔진에 연결되어 있죠. 요 선, 이 선입니다. 이 선이. 요 선. 이게 보면 여기인데 여기에 지금 체결, 요 밑에 체결되어 있지 않습니까? 여기에 화면을 바로 해보겠습니다. 여기 엔진 몸통 아닙니까? 엔진 몸통에 일부죠. 저게 볼트 체결하고 이쪽에 볼트 체결하고 이게 마이너스로 들어오는 겁니다. 여기에 체결되어 있는 마이너스 전기가 이 차쇠 전체에 마이너스 전기가 흐르는 거죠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어디든 아스만 하면 이 마이너스는 가져올 수 있는 거죠. 차 자체가 전기선과 같은 거니까. 그래서 플러스는 이렇게 굵게 오는데 마이너스는 좀 얇다, 이래 봐야 되고, 근데 이 마이너스를 좀 이제 엔진 몸통에서 사실 끌고 오는 거를 조금 더 보강을 해야 된다. 보강. 오디오를 달 때는 그렇습니다. 오디오 달 때도 그렇고 자동차 뭐 레이싱하는 차도 순간 반응을 높이기 위해서 그라운드 아스를 해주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아스는 추가로 여기에 alternator 그거 위에 보면 볼트 하나 보이죠. 요 볼트를 풀어서 배선을 체결하고 이쪽에 볼트 하나 보이죠. 쇼바 위에 옆에 여기에 밴드를 벗겨야 되겠죠. 체결할 겁니다. 그래서 이 선을 이렇게 준비를 이렇게 해놨고 요 선을 이제 expand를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또 배터리 쪽에서 또 가는 선은 또 뭐로 되어 있느냐 하면 배터리에서 마이너스 보내는 거는 요 선, 여기 마이너스 터미널입니다. 요거 하나로 다 되어 있는 겁니다. 이게 얇습니다. 이게 4게이지도 채 안 되는데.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배터리 전기를 그 차체로 보내는 거죠. 저장되어 있는 배터리의 전기를 쓸 때는 차체로 보내야 되니까 이게 이제 요쪽에 요 안쪽에 보면 마이너스 이게 볼트로 체결되어 있습니다. 잘 안 보이지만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배터리가 충전할 때도 이 선을 통해서 이제 충전을 하겠죠. 방전도 이 선을 통해서 나오고 충전은 이 선을 통해서 이게 약하다. 이게 약하다. 그래서 원래 요 밑에 차체 보이죠? 저 차체. 이게 원 차, 쇠입니다. 굉장히 굵은 거. 저 뒤에 반박까지 앞에까지 이 차 전체의 베이스 기준이 되는 차체, 이게 프레임입니다. 프레임의 기초입니다. 그러니까 저기에 볼트 구멍이 몇 개 있는데 페인트 벗겨서 저기다 체결하면 두꺼운 쇠니까 뒤에까지 쭉 잘 가겠죠. 그 얇은 쇠들은 중간에 소프트 용접, 소프트 용접 뭐 이래가지고 연결되기 때문에 전달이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쇠와 쇠끼리. 근데 차체 굵은 거는 두껍고 한 방에 저 반박까지, 뒷반박까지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어디든 그래서 저 차체는 용접 없이 하나의 쇠로 끝까지 가기 때문에 이 차체 프레임 기본 틀에서 작은 얇은 쇠들이 용접돼서 쭉쭉 연결되거든요. 그러면 차체 저기다 연결하는 게 가장 전기가 잘 흐르겠죠. 그래서 그쪽에서 배터리를 고고, 또 저쪽에서 엔진 몸통에서 쇼바 쪽으로 하나 갔지만은 또 이 부근에서 또 하나를 따가지고 배터리 쪽으로 바로 직결로 고아서 가져올 겁니다. 그러면 엔진 몸통에서 좌측에 4게이지 하나, 우측에 4게이지 하나, 그리고 배터리에서 차체로 가는 것도 4게이지 굵은 거 하나 더 연결하고, 이렇게 마이너스가 3개가 더 추가가 되는 거죠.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케이블 작업을 뭐 이제 케이블을 이제 expander도 씌우고 이제 터미널 단자를 찝고 이제 해야 되겠죠. 그 작업을 이제 할 겁니다. 이쪽 거는 지금은요, 제가 단자를 찝고 expander를 꼽아서 이게 그 테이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수축튜브나 꼭 안 해도 테이핑을 조금 이제 부족하면 테이핑을 조금 두껍게 해주면 되고, 수축 튜브보다 잘 안 보이는 데니까 수축 튜브는 이제 보이는데 예쁘게 하려고 하는 거고, 기능적으로는 이제 전기 테이프가 훨씬 좋습니다. 이렇게 이쪽에 부분에 우리 동이 보이지 않습니까? 요거를 요런 거 살짝 이렇게 요렇게 딱 당기면서, 이렇게 당기면서 이러면 이제 딱 이렇게 방수가 되겠죠. 방수가 요렇게 당기면서 이러한 한 너댓 분만 이렇게 하면 완전히 밀봉이 되는 겁니다. 뭐 납을 살 해가지고 해도 상관없습니다. 이 부분에 그 수분을 방지하고 산소 접촉을 방지하려고 뭐 납을 요쪽 부분에 납을 여기서 살짝 요 부분만 싹 하면 이 안에까지 열이 많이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, 이런 거는 또 스피커 배선, 정밀한 배선이 아니기 때문에 납으로 해도 내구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expander를 이제 원래는 요 까만 이게 expander가 요리 싹 거꾸로 싹 이래 하면 요렇게 거꾸로 이러면 이렇게 빠져나오죠. 이렇게 예, 일단 요 까만 선인데 4게이지인데 expander를 꽂아 가지고 작업할 때는 이렇게 쫙 훑어서 쫙 붙어야 돼. 그래 이제 이게 배선 피복이 뜨거운 열에 있고 뚝뚝 찢길 수도 있으니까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expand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부분도 이제 그 터미널을 집어서 이렇게 수분 방지와 그 산소 접촉을 위해서 테이핑 했죠. 그러면 expander도 고정할 겸 또 한 번 더 테이핑 작업이 들어가는 겁니다. 요 expander는 이렇게 해서 쭉 당겨 가지고 이제 뒤로 딸려가면 안 되니까 요 부분도 요 테이프가 살짝 늘어나거든요. 이렇게 전기 테이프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당기면 신축성이 좋습니다. 전기 테이프는 이렇게 해서 쭉 당기면 충분히 내구성을 높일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 하고, 그러면 이제 요 부분이 테이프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. 접촉을 해서 전기가 더 흘러야 되는 부분이니까 요 정도 당겨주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뭐 이 정도만 해도 요 꽉 집은 것도 있고, 이 입구에 약간의 세월이 지나서 열과 엔진 누르면 뜨겁기 때문에 열과 뭐 산소 수분이 조금 된다 하더라도 거의 뭐 안 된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. 그럼 요렇게 해서 하나의 케이블 작업이 완성된 겁니다. 요것을 또 하나 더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. 이제 저쪽에 거는 이미 만들었고, 요거는 이제 차체 프레임 원통과 배터리 터미널하고 연결할 이게 그 아스선입니다. 이거 4게이지입니다. 요리 하고 또 이제 배터리에서 엔진 몸통에까지, 아까도 설명했지만 엔진 몸통에서는 엔진 미미 때문에 마이너스 전기가 바로 흐르지는 못하고 이는 유선을 타고 전기가 차체로 온다. 그래서 이제 얇은 유선 4게이지도 채 안 되는 유선 하나밖에 없는데 OEM은 지금 이런 것을 세 개를 더 추가, 두 개를 더 추가한다. 네, 여기입니다. 그리고 배터리 마이너스 터미널에서 차체로 가는 것도 4게이지도 채 안 되는 얇은 선 한 가닥인데 또 4게이지 그건 그대로 두고 이거 이만한 거를 추가한다. 그러니까 엔진에서 생산되는 플러스는 4게이지 선 정도 수준으로 다이렉트로 배터리로 오는데, 마이너스는 차체로 전달되고, 엔진의 그 샤시 몸통이 마이너스인데 이 엔진의 몸통 마이너스가 차체로 전달되지가 못한다. 왜? 미미가 고무기 때문에 엔진 미미가 양쪽에 있습니다. 그 세 개인가 두 개인가 이래 있는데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서너 개, 두 개 보통 이상 됩니다. 그 관절 같은 그게 엔진의 떨림을 차체로 전달하는 거를 전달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고무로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전기가 안 통하니까 이제 이런 거로 추가적으로 전기가 잘 통할 수 있도록 left에 하나 더 추가, 라이트에 하나 더 추가, 이런 작업을 하는 겁니다. 이제 요 선을 쓰면 될 것 같아서 빨간 색깔인데 배선이 이제 깨끗한 배선이라 요걸 쓸 겁니다. 그러면 이 배선을 이제 그 까만 선은 원래 마이너스지 않습니까? 만약에 이걸 이제 플러스 선을 이게 빨간 색깔을 쓸 때는 또 expand를 씌우면 되니까 상관없습니다. expand를 씌우면 되고, 요걸 이제 이 벗겨내고 피복을 새로 이제 전기 테이프가 좀 단점이 이 세월이 지나면 이렇게 끈적한 게 있는 겁니다. 이게 이것 때문에 이제 오랫동안 잘 붙어 있고 한 10년 지나도 이 접착력이 안 떨어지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내구성이 좋다. 요거는 이제 잘라내고, 이런 굵은 거는 벗길 때는 이렇게 이 피복을 이렇게 싹 다 자른다 생각하지 말고 동선은 손대면 안 되니까 한 반이나 70% 자른다는 마음으로 자르고 빙 둘러 좀 대충 자르고 동선은 살려놨고, 그러면 이제 빼낼 때 요걸 집어서 요거를 잘 눌려서 이 제끼면 조금 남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끼집니다. 이게 뻣뻣해 갖고 떨어지는 거죠, 이렇게. 그래갖고 이제 이거 까내고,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링 터미널을 연결해야 되지 않습니까? 요리 해서 링 터미널 하나 요 꽂고, 4게이지 링 터미널 딱 4게이지입니다. 이렇게 최대한으로 이렇게 끝을 이렇게 잘 해가지고 이 살짝 돌리면서 다 들어갔습니다. 그러면 또 체결하고, 요 터미널의 방향도 한번 봐야 되니까 요걸 됐으면 요렇게 요렇게 체결돼서 요렇게 체결. 그럼 요 씹으면 되겠습니다. 이게 1이 될 수도 있고 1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반대편에 터미널이 있으니까 그거 본 겁니다. 눌리고, 이런 거는 확 눌려서 팔에 체중으로 이렇게 눌러버리면 됩니다. 손으로 막 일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공구가 좀 튼튼해야 되겠죠. 그러면 이제 꽉 이렇게 눌러졌지 않습니까? 꽉 눌러졌습니다. 그럼 이거 한 번 더 또 테이핑 처리해야 되겠죠. 테이핑을 항상 당기면서 살짝 당기면서 이 부분도 당겨 갖고 구리가 안 보이게끔 또 한 번 더 옆 측면으로. 엔진 쪽에는 이제 물이 막 들어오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어차피 또 expand 하고 나서 또 추가를 할 거니까 요 정도 해서, 이 빨간 색깔이니까 이제 expander를, 요 expander 이게 가늘 얇게 보이죠? 얇게 보이지만은 이것을 이것을 요리 하면 요리 거꾸로 이래 하면 굵어지지 않습니까? 이 굵기는 이게 배선은 들어갈 수 있다, 이런 거로 보면 됩니다. 요렇게 되지 않습니까? 그럼 뭐 여기서부터 여기 좁은 쪽으로 해야 되겠네. 요렇게 넣으면 이걸 당기면 안 되고 반대편에서 밀면 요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요 당기면 안 됩니다. 당기면 더 달라붙겠죠. 그래서 요리 해서 요리 빼내고 요리 밀어 넣고 요리 훑어내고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쭉 가지 않습니까? 다 됐네. 다 됐으니까 이쯤에서 잘라야 됩니다. 요리하고 여기서 다시 매듭을 테이핑 해야 되겠죠. 이거 좀 많이 해야 됩니다. 이거는 배터리 보이는 부분이네. 배터리 터미널 쪽인데 이게 보고 expander 다시 꼽아 하면 되고, 요 부분은 엔진 쪽이니까 뭐 그냥 테이핑만 칠하고, 여기도 지금 과거에 한 건데 요 잘 돼 있죠. 요 이렇게 이게 접촉 안 되게끔 잘 돼 있지 않습니까? 이거 한번 빼볼까요? 이게 뭐 몇 년 전에 생긴 건 모르겠지만은 최소한 뭐 10년은 된 것 같은데, 요걸 한번 뭐 쓰던 중고 케이블인데 요 단자가 직기 있어 가지고 그냥 하는 겁니다. 또 쇄선을 몇 가닥 했기 때문에 굳이 또 싹 다 쇄선을 안 해도 되니까. 그리고 엔진 아서 하는 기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선에 비싼 선을 안 써도 되거든요. 요 좀 색깔이 보이죠? 요 보면 까보니까 구리가 다 살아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깨끗하게 때가 없고, 그죠? 그러니까 이 테이핑 몇 분 이래 접어놔도 화면이 잘 보일란가 모르겠습니다. 구리선이 요 반짝반짝거리죠?
요게 살아있지 않습니까? 요 테이핑 해놔니까 조금 전에 제가 했듯이. 그러니까 이 그만큼 매도 녹이 안 슨다. 그리고 이 선은 제가 볼 때 10년 넘었습니다. 이게 차에 있은 지가 10년 넘고 또 차에서 뺀 지도 최소한 한 몇 년 된 거거든요. 다시 이제 이렇게 감으면 되겠죠. 그러면 녹이 안 쓸겠죠. 때도 안 쓸고, 하고. 그래서 별거 아니지만은 그게 기능적으로 아주 우수한, 이게 기능적으로 아주 우수한 방법이다. 이게 좀 증명되지 않습니까? 저도 우연히 이제 보게 됐네요. 그럼 이 정도만 해서 하고, 이제 체결하기 위해서 이제 아스 될 부분에 이제 페인트를 끌어야 되겠죠. 페인트를 한번 이쪽 부분에 한 손으로 핸드폰 들고 요 페인트를 요 망사 요거 가지고 페인트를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. 이 한 손 갖고. 됐죠? 페인트가 깔끔하게 나왔습니다. 그럼 저기다가 저 상태에서 요 링 터미널, 이 링 터미널이 이렇게 붙어서 좋아지는 거죠. 그렇게 하면 되고, 엔진 쪽에는 어차피 쇠가 밴드가 없기 때문에 할 필요 없고, 이 안쪽도 제가 좀 깊숙해 가지고 제대로 못 벗겼지만 그래도 넓게 벗겼습니다. 저게 하얗게 보이죠. 이제 이쪽 편에 터미널 링이 체결되니까 이쪽 편이 좀 넓으면 좋겠죠. 그래서 이제 체결할 겁니다. 이제는.